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이죠. 특히 올해로 칠십일 주년을 맞은 육이오 한국전쟁을 맞아 우리 지역 천안의 참전 용사 현황은 어떤지, 또 그들에게 국가가 지원하는 혜택은 무엇인지 최영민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올해로 칠십일 주년을 맞는 육이오 한국전쟁. 동족상잔의 아픔과 함께 목숨을 걸고 전쟁터에서 싸우다 먼저 보낸 전우들을 잊지 못하고 있는 생존 참전 유공자들을 우리 지역에서는 어떻게 예우하고 있을까? 최근 한 일간지에는 천안에 거주하는 한 육이오 참전용사가 삼십 년 넘게 거주하던 낡은 주택의 천장이 무너져 결국 본인의 친척과 함께 수리를 했다는 내용이 보도됐습니다. 국가보훈처가 삼 년마다 실태조사를 통해 보훈 대상자들이 열악한 주거 환경에서 거주하고 있다는 걸 파악하고도 정작 이들에 대한 관리나 지원 등에 대해서는 안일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진행되는 지원 체계는 어떨까? 천안 지역을 관할하고 있는 충남 동부보훈지청은 육이오 참전유공자 오백사십여 명을 자체적으로 관리하고 있는데, 이들은 천안의 참전유공자들에게 삼십사만 원의 참전수당과 보훈병원이나 위탁병원에서의 의료 혜택, 각종 시설 할인 혜택 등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육이오만 다녀오신 게 오백사십삼 명이시고요. 그 월남까지 같이 다녀오셨던 분이 계셔가지고 그게 한 일곱 분 더 계세요.
네.
오 세 이상이신 분들한테 참전수당 삼십사만 원씩 지원해드린 부분이 있고요.
음.
그리고 그거 외에 보훈병원에서 감면 진료 되시는 거, 그리고 칠십오 세 이상이신 분들은 위탁병원에서 또 감면 진료 가능하신 거.
네. 음.
국가기관인 국가보훈처와는 별개로 천안시 역시 참전용사에 대한 예우에 상당한 신경을 쓰고 있었습니다. 특히 참전유공자 명예수당이 소폭 인상되는 등 세세한 부분까지 관심을 갖는 모습이었습니다.
참전유공자 명예수당 지급해드리는데 저희가 올 칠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이십만 원으로 인상해서 지급해드리거든요. 만약 돌아가셨을 경우에 장제비, 장례비 지원해드리는 거 있고, 그 천안인의 상이라고 해서 태조산에 있는 천안인의 상 강명 대상자가 되신다는 거.
네. 네.
호국 보훈의 달인 유월, 전쟁의 아픔을 간직하고 있는 유공자들이지만 그들 역시 우리 사회의 한 이웃인 만큼 국가나 지자체는 물론 시민들 하나하나가 이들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갖고 민족의 소원인 통일을 그려나가야겠습니다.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
꿀맛 나는 하늘. 아삭한 하늘. 상큼하고 시원한 하늘. 어때요? 천안이 그려낸 하늘. 하늘 그린으로 작은 행복을 함께 나눠요. 하늘 그린.